Hola queridos amigos, bienvenidos a nuestra clase de español con Silvia. Soy Silvia. 안녕하세요, 실비아입니다. 실비아의 스페인어 멘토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팔십구 강 시작하겠습니다. 팔십구 강의 제목은 Hoy 그리고 Ayer, 오늘 그리고 어제 라는 제목입니다. 제목을 보시고 아마 어, 이게 뭘까? 라고 하신 분이 많을 텐데요. 자, 현재 완료와 단순 과거의 차이점을 좀 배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문장과 시간적인 표현을 함께 배워보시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저한테 많이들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어, 이럴 때 언제 단순 과거를 써야 될지 현재 완료를 써야 될지 이게 참 어렵습니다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자, 오늘 아마 보시면 여러분들의 쓰임새에 대한 방법을 좀 파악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실비아의 스페인어 멘토링 블로그에 보시면 참고하실 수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표를 오늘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의 표는 단순 과거라고 쓰여져 있고요. 두 번째의 표에는 현재 완료라고 써 있습니다. 자, 단순 과거의 표를 한번 먼저 볼까요? 자, 시간적인 표현을 보시면 ayer, 어제라는 표현입니다. Ayer. 그 다음 el año pasado, 작년이라는 표현입니다. El año pasado. Anoche, 간밤에, 어젯밤에 라는 표현입니다. Anoche. Anteayer, anteayer, 그저께 라는 표현입니다. 그저께, anteayer. Anteanoche, anteanoche. 이거는 뭘까요? 그저께 밤이라는 뜻입니다. Anteanoche. Hace unos días, hace unos días, 며칠 전에 라는 표현입니다. El quince de septiembre del dos mil trece. El quince de septiembre del dos mil trece. 이천십삼 년 구월 십오일이라는 날짜의 표현도 있습니다. La semana pasada, la semana pasada, 저번 주라는 표현입니다. 이런 표현을 보시니까 어떠세요? 딱 느껴지시죠? 즉 현재와 관련이 없는 표현들이구나 라는 인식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오늘, 이번 주, 올해 이런 표현이 아니라 다 지나간 시간적인 표현들이 쓰여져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런 표현들이 들어가면 여러분들께서 단순 과거를 쓰시면 된다는 거죠. 자, 문장을 하나씩 보겠습니다. ¿Qué hiciste ayer? ¿Qué hiciste ayer? 어제 뭐 했어? 자, 어제라는 표현이 들어갔고 행동을 하다, 만들다, 하다라는 표현 hacer 동사가 쓰여져 있죠.
동사 활용을 한번 단순과거 해보면은요. Hice, hiciste, hizo, hicimos, hicisteis, hicieron. 기억나시죠? Hacer 동사의 단순 과거입니다. 그래서 어제 뭐 했니? ¿Qué hiciste ayer? 그 다음 문장. El año pasado fui a Argentina. El año pasado fui a Argentina. 조금 더 빨리 읽어보면 El año pasado fui a Argentina. El año pasado fui a Argentina. 자, 잘 들어보시면요. Fui a Argentina인데 이 전치사 a와 Argentina의 a가 연음 현상으로 들려주신다는 거 한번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이 fui는 뭐예요? Ir 동사죠. 가다라는 동사. Fui, fuiste, fue, fuimos, fuisteis, fueron. Fui, fuiste, fue, fuimos, fuisteis, fueron. 가다라는 단순과거 ir 동사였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은요. ¿Cuántas horas dormiste anoche? ¿Cuántas horas dormiste anoche? ¿Cuántas horas dormiste anoche? 간밤에 몇 시간을 잠잤니? 간밤에 몇 시간 잔 거야? Dormir 동사의 단순 과거입니다. Dormí, dormiste, durmió, dormimos, dormisteis, durmieron. Dormí, dormiste, durmió, dormimos, dormisteis, durmieron. ¿Cuántas horas 라는 표현은 뭐예요? 몇 시간. 시간이라는 horas가 여성명사이기 때문에 의문사 cuántas가 여성형으로 바뀐 거 보이시죠? ¿Cuántas horas dormiste anoche? 그 다음 문장 볼게요. Anteayer dormí muy mal por la pesadilla. Anteayer dormí muy mal por la pesadilla. Anteayer, 그저께 dormí muy mal, 잠을 매우 못 잤다. 잠을 잘 자지 못하였다. Por la pesadilla. 여기에서 이 la pesadilla'는요, 악몽입니다. 우리가 꿈꾸고 싶지 않은 악몽을요, pesadilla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는 악몽으로 그저께 잠을 잘 못 잤어 라는 표현이 됐습니다. Anteanoche fui a casa de mi hermana. Anteanoche fui a casa de mi hermana. Anteanoche라는 표현은 뭘까요? Anteayer는 그저께고요. Anteanoche라고 하면은 그저께 저녁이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저께 저녁에 나는 언니의 집에 갔었다. 그래서 여기서도 ir 동사가 한 번 더 반복이 됐습니다. 그 다음 문장은요. ¿A dónde fuiste anteayer? ¿A dónde fuiste anteayer? 그저께 어디 갔었어? 자, ir 동사를 썼죠? 똑같이 fui, fuiste, fue, fuimos, fuisteis, fueron. 기억나시죠? 자, 그 다음에 시간적인 표현이 hace unos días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건 며칠 전에 라는 표현이죠. Hace unos días jugué al tenis con Juan.
Hace unos días jugué al tenis con Juan. 나는 며칠 전에 후안과 테니스를 쳤다 라는 표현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Hace unos días jugué al tenis con Juan. Jugar 동사의 단순과거 jugué, jugaste, jugó, jugamos, jugasteis, jugaron. 기억나시죠? 그 다음 문장 Llegué a Seúl el quince de septiembre del dos mil trece. Llegué a Seúl el quince de septiembre del dos mil trece. 지금 현재의 이 연도수가 어떤가요? 이천십육 년도이기 때문에 이미 지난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난 시간에 대한 시간적인 표현에서 숫자적으로 오는 시간적인 표현에서도 단순 과거를 쓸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간적인 날짜를 쓰실 때 날짜를 먼저 쓰시고요. 그리고 월을 쓰시고 연도를 쓰시는데 그 사이사이 del을 붙이시는 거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도착했다 서울에 언제일까요? 이천십삼 년 구월 십오일에 도착했다 라는 끝난 행위를 나타낼 때 쓰이겠죠. Llegar 동사의 단순 과거 llegué, llegaste, llegó, llegamos, llegasteis, llegaron. 기억나실 거예요. 자, 그 다음 문장 볼게요. La semana pasada fui a cenar con Matilda. La semana pasada fui a cenar con Matilda. 나는 저번 주에 마틸다랑 식사하러 갔었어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뭐뭐 하러 가다 ir a, 그 다음 동사 원형이 오는 거죠. 그렇지만 여기에서 ir가 단순 과거로 쓰인 거죠. 왜냐? 저번 주라는 시간적인 표현이고 현재에서 봤을 때는 이미 끝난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이해 가셨나요? 즉 우리가 봤을 때 현재적인 표현이 아닌 지난 과거에 대한 표현은 끝나서 현재와 관련이 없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단순 과거를 쓰시는 겁니다. 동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끝난 행위, 단순한 행위를 나타내는 동사들이 계속 많이 온다라는 거죠. 자, 현재 완료의 문장을 한번 볼게요. 시간적인 표현 나와 있습니다. Hoy, esta semana, este año, esta mañana, últimamente. Hoy는 오늘이라는 표현인 거 알고 계시죠? Esta semana, 이번 주. 이번 주라고 하면 지금 말하고 있는 상태가 지금의 주에 있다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현재 완료를 나타낼 수 있는 거고요. Este año, este año. 즉 작년이라는 표현이 아니라 금년, 올해라는 표현이죠. Esta mañana, 오늘 아침에. Últimamente, últimamente, 최근에.
이런 표현들은 현재 완료를 쓰시면 적당하겠습니다. 자, 문장 연습을 해볼게요. Hoy me he levantado muy temprano. Hoy me he levantado muy temprano. 여기에서 보시면 levantarse, 재귀 동사가 나왔습니다. Levantarse, 몸을 일으키다, 스스로 일어나다 라는 동사죠. 오늘 나는 매우 일찍 일어났어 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래서 haber 피피, 즉 현재 완료, haber 동사의 일 인칭이 쓰였죠. me도 일 인칭, 재귀 대명사고요. 재귀 대명사가 온 다음에 haber 동사의 현재 완료를 쓰신 후에 동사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Me he levantado, 즉 he도 haber 동사의 현재 완료를 나타낼 수 있는 현재형이죠. 자, haber, he, has, ha, hemos, habéis, han. 현재 완료는 이 haber 동사가 없이는 만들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복습 차원에서 다시 한번 haber 동사, 현재 완료를 만들 때 꼭 haber 동사를 사용하셔야 된다는 거 알아두세요. He, has, ha, hemos, habéis, han. 그 다음 문장을 한번 볼게요. 읽다라는 leer 동사로 만들었는데요. Esta semana he leído una novela. Esta semana he leído una novela. 나 이번 주에 소설책을 하나 읽었어. 나 이번 주에 소설책을 하나 읽었다. 지금 말하고 있는 시간도 이번 주 안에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번 주를 현재로 보는 거죠. 그래서 현재 완료를 썼습니다. 그 다음 문장 보시면은요. Estar 동사를 썼어요. Este año, 올해는 he estado muy enferma. 아, 올해는 매우 아팠어. 올해는 몸이 안 좋았어. 라는 표현으로 enferma. 주어가 여자이면 enferma, 남자이면 enfermo입니다. 여자라면 este año he estado muy enferma. Este año he estado muy enferma. 주어가 남자라면 este año he estado muy enfermo. Este año he estado muy enfermo. 맞죠? 그 다음 문장 Esta mañana, 오늘 아침이라는 표현이죠. Esta mañana no he comido nada. Esta mañana no he comido nada. Comer 동사의 현재 완료로 쓰여서 he comido, he comido. 그쵸? 자, esta mañana, 오늘 아침에 no he comido nada, 아무것도 먹지 않았어. 이런 표현입니다. 오늘 아침이라는 표현은 오늘 안에서 일어났던 일을 나타내는 거겠죠? Últimamente 한번 볼게요. Últimamente는 이 시간적인 표현에서 어때요? 이렇게 acento가 딱 찍힙니다. 우에 찍힙니다. 맨 앞에서. Últimamente he sacado buenas notas. Últimamente he sacado buenas notas. 최근에 내가 좋은 성적을 받았어 라는 표현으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últimamente 최근에 He sacado, 받았다. Buenas notas, 좋은 점수들을 혹은 좋은 성적들을 이란 표현입니다. Buenas notas, buenas notas. 성적들이 나쁘다면 어떻게 될까요? Malas notas가 되겠죠? Últimamente he sacado malas notas 말고 buenas notas. 이게 좋겠죠? 네, 오늘의 시간적인 표현을 보시니까 조금 더 이 시제를 쓰실 때 단순 과거를 쓰실지 현재가 완료를 쓰실지 좀 덜 헷갈리지 않으실까요? 여러분들의 이 차이점을 무엇이 다른지 무엇이 다른지 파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가장 대표적으로 행위가 끝났다면 어때요? 단순 과거. 그리고 시간적인 표현이 오늘과 현재와 관련이 없다라면 단순 과거. 현재에서 가깝거나 아니면 오늘, 뭐 올해, 이번 주 이런 시간적인 표현이 들어간다면 현재 완료를 쓰셔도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시간적인 표현으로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문장을 좀 검토하시면서요. 시간적인 표현도 오늘 한번 쭉 외워보시면 회화를 하실 때, 이전 얘기를 하실 때 훨씬 과거에 대한 설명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현재 완료와 단순 과거의 차이점, 여러분께서 어렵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배우시면 훨씬 더 수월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Muchas gracias y hasta pronto.